복을 싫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데 가끔 복을 차버리는 사람들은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야곱의 형 에서입니다. 장자의 명분을 한 끼 식사로 모든 유산을 다 날려버린 아주 바보 같은 사람이 바로 이 에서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자기에게 주어진 복도 걷어차버리는 이 에서의 모습이 오늘 성경을 자세히 보시면 유대교 지도자들의 모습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들이 걷어차버린 복이라는 것은 사도 바울 일행이 전해준 복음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들은 비시디아 안디옥에 있는 회당을 섬기는 사람들이었는데 사도 바울이 말씀을 많을 때 더 많은 사람들이 몰려오자 그들 마음속에 시기심들이 생겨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유대교 지도자들이 보는 관점하고 그 회당에 모였던 사람들이 보는 관점이 완전히 다른 것 같아요. 몰려들었던 사람들의 관심이 어디 있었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지도자들은 사람들의 눈치에 관심이 있었던 것이죠. 우리가 언제 복을 걷어차게 되느냐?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데 거기에 관심이 있기보다는 사람들의 눈치를 볼 때 나에게 들어오는 복들을 걷어차게 된다라는 것이죠. 사울 왕은요, 이 다윗이라는 큰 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시기 질투하면서 그를 잃어버리게 되지요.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다윗이 돌아오게 됩니다. 여인들이 막 노래하는데 좀 과하게 한 것 같아요. 사울이 죽인 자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이때부터 사울의 마음속에 시기심이 가득 찼던 거죠. 그러니까 다윗이라는 그 복을 제대로 누리지 못하고 있는 사울 왕의 모습을 보게 되지요. 두 번째 나누기 원하는 것은요, 시기심을 제거하지 않으면 복을 걷어차버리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 사도 바울의 일행들이 그 시기심을 당했던 것이죠. 유대교 지도자들은 이 사도 바울 일행을 쫓아내 버리는데요. 사도 바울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수리아 안디옥에서 떠나서 그 멀리 왔을 때는 하나님의 귀한 역사가 나타났다는 것 때문에 너무 기뻐했지만 힘 있는 사람들이 압박하고 박해하였을 때에 떠날 수밖에 없었던 바울은 너무너무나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근데 성경 무엇이라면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하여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거늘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유대인들이 거부했을 때 이 복음은 이방인으로 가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비시디 안디옥에서 안디옥이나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있었지만 그 옆에 있는 이고니온이라는 성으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복음이라는 것은 그런 거예요. 때로는 내가 원하는 곳으로 가는 것이 아니다 할지라도, 방향성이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다 할지라도 그 복음은 지금도 성령의 역사를 따라서 흘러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한국교회는 지금 굉장한 어려움 앞에 서 있습니다. 길거리에서 사람들과 만나서 이야기할 수가 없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복음을 제대로 전한 것 자체가 어려워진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복음의 역사가 예전에는 우리의 이웃들에게 갔다면 지금은 하나님이 우리들이 그 복음이 가정으로 향하라고 말씀하시고 우리의 부모들에게 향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는 이 시대를 살아내는 다윗과 같은 복의 사람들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통해서 그 복이 땅끝까지 전해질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